사도행전 제1장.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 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시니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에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찌는 듯한 무더위 속에서 분주하게 여러 날들을 보내다 보니 어느덧 9월의 첫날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학교에서도 교회에서도 새롭게 시작할 것들을 위해 여러 가지 준비를 하고 있는 요즘인데요. 오새은 또한 에베소서의 여정을 마치고 오늘부터 새롭게 사도행전 말씀을 묵상하게 됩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을 누가 썼는지 알고 계신가요? 질문에 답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사도행전은 누가라는 사람이 쓴 책입니다. 누가가 쓴 다른 책도 성경에 기록되어 있죠. 사복음서에 포함된 누가복음인데요. 누가복음의 시작과 사도행전의 시작을 비교해보면 두 책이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1장 1절부터 4절을 보시면 데오빌로 각하라는 사람에게 이야기를 전하기 위하여 글을 쓰고 있다고 말하는데요. 사도행전에서도 이 데오빌로라는 수신자가 다시 등장합니다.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우리는 여기에 있는 먼저 쓴 글이 누가복음이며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기록한 분명한 목적이 바로 복음을 전하기 위함임을 알 수 있습니다. 복음서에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시작부터 이야기한 누가는 사도행전에서 성령과 사람을 통하여 계속해서 일하시는 예수님의 구원 사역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중 사도행전 1장 4절에서 11절까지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하늘로 올라가시기까지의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다른 역본으로 보면 약속하신 선물을 기다리라고 조금 더 명확하게 나와 있는데요. 이 선물이 무엇일까요? 바로 성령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에서 예수님께서 성령에 대하여 말씀하신 적이 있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또 다른 지지자이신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그날, 성령으로 거듭날 그날이 곧 올 것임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또 오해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하시는 것이 이때입니까? 라고 되묻고 있죠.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자세히 알지 못한 채 로마로부터 이스라엘이 정치적으로 해방되는 것과 같이 자신들이 바라는 것들에 관심을 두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에 대하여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고 단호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때와 시기는 아버지의 권한이며 오직 성령이 임하셨을 때에 일어날 일은 성령을 받은 자들이 예루살렘과 유대를 넘어 땅끝까지 주님을 증거하는 증인이 되리라는 것이지요. 증인이 어떤 사람들인가요? 자신들이 보고 듣고 경험한 것을 이야기하여 어떤 일이 사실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제자들이 하나님을, 예수님을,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이 되도록 변화시키셔서 성령님께서 주인이 되어 복음의 확장을 이루어가고자 하시는 것임을 예수님께서 가르쳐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들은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신 후에 함께 모여 기도함으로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렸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성도로 부름받은 모든 사람들, 즉 우리를 향한 것이기도 합니다. 이 말씀을 듣는 우리 중에는 아직 성령이라는 하나님의 선물을 기다리고 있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어떻게, 어떤 마음으로 기다리고 계신가요? 그 기다림이 막막하고 힘들게 느껴질 때도 있겠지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우리에게 주어진 자리를 지키며 끝까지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성령을 기다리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이미 성령이라는 선물을 받으신 성도님들이라면 입술의 말로 또 삶을 통하여 성령을 따라 하나님의 증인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스스로 묻는 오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혼 안에 거하시는 성령의 충만함으로 보고 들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땅 끝까지 전하는 예수님의 진정한 증인된 삶을 살아가는 매일을 보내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모든 일을 위하여 제자들이 그랬던 것처럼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땅의 모든 생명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지금도 쉬지 않고 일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약속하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시선이 우리 자신에게만 머무르지 않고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며 삶으로 주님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그 삶을 향하기를 소망합니다. 그 일을 위하여 늘 기도에 힘쓰게 하시고 말씀을 통하여 더욱더 거룩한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도 약속하신 그 성령의 충만함을 기다립니다. 결국 우리를 주님의 증인으로 거듭나게 하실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